코로나로 인해 건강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우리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영양소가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인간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물질이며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하다는 기능성을 인정받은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유럽식품안전국에서는 면역과 관련된 건강 효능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기도 했으며 최근 여러 과학 연구에 따르면 고용량 비타민C가 항암 치료뿐 아니라 코로나십구 치료에도 활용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비타민C를 세계 최초로 대량 생산하며 인류 건강에 큰 영향을 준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글로벌 영양과학 기업 DSM의 퀄리씨입니다. 이번 브랜드 백과사전에서는 비타민C의 역사와 함께 DSM과 퀄리씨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기원전 천오백오십 년경 고대 이집트인에 의해 쓰여진 에베로스 파피루스에는 한 질병에 관한 기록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알지 못했지만 비타민C가 부족할 경우 발생하는 괴혈병, 손가락으로 피부를 꾹 누르면 들어간 채로 나오지 않고 입에서는 피가 쉴 새 없이 흘렀으며 그렇게 비실비실 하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무서운 병이었습니다. 그러다 십오 세기부터 시작된 대항해 시대, 배를 타고 멀리 바다에 나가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쉽게 먹지 못하게 되면서 괴혈병은 뱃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로 자리잡게 됩니다. 천오백 년부터 천팔백 년 사이에 괴혈병으로 사망한 선원들이 무려 이백만 명에 이를 정도였습니다. 천칠백사십칠 년 영국 해군 소속의 제임스린드라는 군의관은 괴혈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괴혈병 환자 열두 명을 모아서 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제임스린드는 열두 명의 괴혈병 환자들을 두 명씩 여섯 개 조로 나누어 기본적으로 열두 명에게 모두 똑같은 식단을 매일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일 조에게는 사과 발효 주스, 이 조에게는 황산염 용액 스물다섯 방울, 삼 조에게는 식초 여섯 스푼, 사 조에게는 바닷물, 오 조에게는 오렌지 두 개와 레몬 한 개, 육 조에게는 매운 페이스트와 보리수 음료가 추가로 제공되었습니다. 그런데 실험을 시작한 지 육 일 만에 오렌지와 레몬을 추가로 섭취한 오 조 환자들이 괴혈병에서 거의 다 나았던 겁니다. 사과 발효 주스를 섭취한 일 조 환자들도 약간의 치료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팔 년 뒤 제임스린드는 앞서 진행한 실험을 기반으로 감귤류와 신선한 채소가 괴혈병 치료에 좋다는 논문을 쓰게 됩니다. 다양한 음식들 중 비타민C가 들어있는 음식을 구분해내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러던 천구백이십팔 년 헝가리 생화학자 얼베르트 센트제르지는 에디슨 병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게 됩니다. 에디슨 병에 걸린 환자는 피부 색소가 갈색으로 침착되는 증상이 생겼는데 센트제르지는 소의 부산피질에서 분리해낸 물질이 갈변 현상을 막아주는 성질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물질이 바로 비타민C였습니다. 이후 동물에게 비타민C를 먹이는 실험을 통해 비타민C가 괴혈병 치료제라는 것을 알아낸 센트제르지는 당시 영국 버밍엄 대학교 화학과 학과장이던 월터 노먼 호워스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삼 년 월터 노먼 호워스와 그의 연구팀은 X선 결정학을 통해서 비타민C의 구조를 최초로 밝혀냈으며 탄수화물로부터 비타민C를 합성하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이 구조에 괴혈병을 뜻하는 라틴어 scorbua와 반대의 뜻을 가진 안티의 A를 합쳐 항괴혈병을 위한 산이란 의미의 ascorbic acid, 아스코르브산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덕분에 천구백삼십칠 년 얼베르트 센트 제르지는 노벨 생리의학상을, 월터 노먼 호워스는 노벨 화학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도 많은 과학자들에 의해 비타민은 연구되었고 천구백사십일 년까지 열세 종의 비타민이 발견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과학자들에 의해 연구되어 온 비타민C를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었을까? 천구백삼십사 년 DSM이 세계 최초로 비타민C 원료를 개발하여 대량 보급함으로써 대중화에 성공한 이후부터였습니다. DSM이 인수합병한 로슈는 스위스 화학자 타도이츠 라이히슈타인이 개발하여 특허받은 비타민C 제조 공정을 통해 전 세계의 많은 사람에게 공급하기 위한 비타민C 원료를 세계 최초로 대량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DSM이 팔십오 년 넘도록 품질 좋은 비타민C 원료 공급을 이어가며 오늘날 전 세계에 비타민C를 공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DSM은 영국 북부 달라이에 비타민C를 제조하기 위한 생산시설을 설립했습니다. 달라이에 공장을 설립한 이유는 깨끗한 공기와 깨끗한 물을 이용하여 최고 품질의 비타민C를 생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로지 유럽에서 생산된 유럽산 논지엠오 옥수수 원재료를 사용하여 옥수수 전분에서 포도당을 추출하고 발효와 정제 과정을 거쳐 순도 백 퍼센트에 가까운 깨끗한 비타민C를 생산했는데, 특히 비타민C를 생산하는 공정에서 물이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고품질의 깨끗한 물이 풍부하다는 것은 그만큼 고품질의 비타민C 원료를 생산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또한 비타민C는 빛과 열에 민감하기 때문에 원재료가 투입된 후에 비타민C가 되기까지 외부 노출 없이 안전하게 생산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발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개발된 프리미엄 영국산 비타민C 브랜드가 바로 퀄리씨입니다. 사실 비타민C 원료는 전 세계적으로 중국과 영국 딱 두 나라에서만 생산되고 있는데, 영국에서 생산된 비타민C 원료가 바로 퀄리씨입니다. 이렇게 생산된 비타민C 원료는 세계 여러 나라에 판매되어 식품, 음료, 영양제 및 영유아용 제품에 함유되어 전 세계 사람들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DSM은 천구백삼십사 년 세계 최초의 비타민C 원료 개발을 시작으로 팔십오 년이 넘는 지금까지 비타민C에 대한 연구와 개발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과학으로 삶을 밝히는 기업이라는 기업 비전을 따라 전 세계인의 건강을 위해 오랜 역사와 과학에 기반한 기술 노하우를 토대로 DSM이 공급하는 영양성분이 비타민C를 포함한 주요 비타민, 오메가쓰리, 루테인, 맞춤 영양 프리믹스 등 전 세계 일조 가지 이상의 다양한 영양제품에 함유되어 전 세계 곳곳에서 거의 매일 섭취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품질의 비타민C 퀄리씨를 생산하기 위해 품질, 신뢰성, 추적관리, 지속가능성 이렇게 네 가지 핵심 제조 원칙이 바탕이 된 Quality for Life라는 약속을 세웠습니다.
특히 DSM은 지속 가능하고 환경 친화적으로 비타민C 원료를 생산하기 위해 노력한 끝에 생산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비롯한 온실가스 배출을 오십구 퍼센트 감축하고 대기오염 물질 생성도 초미세먼지 구십이 퍼센트, 광화학 오존 칠십구 퍼센트를 줄이는 성과를 얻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유기폐기물과 매립 쓰레기도 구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키게 되면서 그 노력을 인정받아 영국 비타민C 생산시설은 이천십오 년 씨이에프아이씨 주관 European Responsible Care Awards에서 환경부문 수상자로 선정되었으며 이천십팔 년 에이씨이에스 어워즈에서 아시아 최고 환경 친화 기업에 선정되기도 합니다. 한편 DSM이 특별히 관심을 갖고 적극적인 활동을 펼치고 있는 또 다른 분야가 있습니다. 이천사 년에 발간된 유니세프의 보고서에 따르면 미량 영양소의 결핍은 지적 발달을 손상시키고 상상할 수 없는 규모로 질병과 조기 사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칼로리는 적당하지만 필수 비타민, 무기질과 같은 미량 영양소가 결핍되어 발생하는 영양실조 현상을 배부른 영양실조, 히든 헝거라고 부릅니다. DSM은 히든 헝거에 관심을 가지고 전 세계의 다양한 영양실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세계 최대 규모의 인도적 지원기관인 유엔 세계식량계획을 비롯한 여러 국제기구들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르완다 정부 및 개발기관과 DSM의 합작 투자를 통해 시작된 아프리카 개량식량 프로젝트는 영양실조에 걸린 백오십만 명의 아동과 젊은 여성들을 위해 강화식품을 매일 생산하여 아프리카 지역의 식량 개선뿐만 아니라 일자리 창출 등의 경제에도 이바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환경에 대한 노력, 세계적인 영양실조와 기근에 맞선 노력의 결과로 이천십칠 년 DSM은 미국 경제 전문지 포춘의 세상을 바꾸는 기업 이 위에 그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이상 세계 최초로 비타민C 원료를 대량 생산하고 지속 가능한 영양 공급을 통해 전 세계인의 건강한 삶을 돕는 글로벌 영양과학 기업 DSM에 대해 알아봤습니다.